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관리하는 차량들 중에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차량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프로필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최상의 등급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단에는 많지 않은 썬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가격, 자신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깨끗한 외장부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이삼구팔 번이고요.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세단 대표 색상 검은색 차량입니다. 본넷 보시면 스톤 칩은 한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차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교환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클리어도 너무 좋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그릴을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측면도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은 문콕, 작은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자식 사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빗길, 눈길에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보여드리면 휠 깨끗하죠? 저희가 휠 복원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깨끗한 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았습니다. 네 짝 모두 다 칠십 퍼센트 이상 오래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를 먼저 살짝 보여드리면 많은 옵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mbient 들어가 있죠. 그리고 리얼 우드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도 있지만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들어있어서 최고의 승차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안한 자세, 그리고 가장 좋아하시는 자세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ambient를 확인할 수가 있죠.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선택도 가능하시고요. 육십사 가지의 많은 색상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는 정말 찾기 어려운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풀옵션인 만큼 지금 소프트 클로징도 확인할 수가 있죠. 외부로부터 소음을 더 차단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들도 가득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사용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침수 흔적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공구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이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취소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내용을 관인계약서에 기재해드리고 있습니다. 법적 보증도 모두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휀다 단차 없죠. 그리고 우측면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문콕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까지 보시면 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가 정말 작은 스크래치 하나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이 차량은 많은 옵션들이 들어있는 그랜드 플래티넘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옵션들이 풍부하지만 지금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마쳤기 때문에 그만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휠도 저희가 복원을 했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았습니다. 추가 비용 드실 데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자세하게 옵션 하나하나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 삼백만 원 상당의 옵션이죠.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잔주름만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훼손도 없고요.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도 있지만 많은 옵션들을 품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편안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손 닿는 부분들 모두 고급 가죽, 고급 소재들로 가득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벨트 끼는 자국도 없습니다. 깨끗한 도어 트림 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프리미엄 나파 가죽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많은 옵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사양, 편의사양 그만큼 가득하기 때문에 보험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일만 백이 킬로미터, 신차 보증이 약 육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습니다. 더더욱 걱정하실 점 전혀 없고요. 신차 보증 받으신다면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모든 부품들을 점검 받으실 수가 있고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다 보니까 안전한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부드럽고요. 멋스러운 전자식 계기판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의 계기판 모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선명하게 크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사각지대까지 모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내용이 이곳에 뜹니다. 그래서 전방만 주시하시고 피로감도 주시면서 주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도 깨끗합니다. 손톱 자국도 없는 핸들 커버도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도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촉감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한번 고객님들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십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부드러운 사용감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흡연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인 만큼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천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곳곳에 모든 소재들이 고급 소재들로 가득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에필로 보시면 흡연 흔적도 당연히 없고요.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재질 보실 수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명한 화질, 후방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천백이십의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메탈 소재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하실 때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한 개, 카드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많은 부분들 리얼 우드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만큼 말씀드린 것처럼 손 닿는 부분들 정말 고급스러운 촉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아이에스까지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정말 잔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가격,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저렴하다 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와서 옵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깨끗한 도어 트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도 마찬가지로 ambient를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하신다면 더욱더 즐거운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도 자세히 보여드리면 잔주름도 찾기 어렵습니다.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브이아이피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좋아하시는 자세, 가장 편안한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armrest 보시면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풍 삼 단 들어가 있고요. 열선 삼 단이 들어갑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 그리고 시원하게 어떤 좌석이든지 가장 편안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ambient가 숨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야간 주행 시 더 고급스러움을 더 느끼실 수가 있는 실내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좌석 뒤까지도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흠잡을 데가 전혀 없죠. 그리고 이 열에서 바라보는 선루프 모습도 한번 보시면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는 정말 찾기 어려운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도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곳곳에 소재들이 고급 소재들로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팔천만 원에 정말 고가의 차량이지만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최고의 감가, 최고의 가성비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석 커튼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가운 햇살에도 불편하시지 않게 어떤 자리에든지 편안한 장거리 주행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넓은 실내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여행 그리고 지인분들 모두 다 즐거운 주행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방향 지시등을 제가 켜놨습니다. 이 차량의 시그니처죠. 고급스러운 turn signal 방향 지시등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 다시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최상의 등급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단에는 많지 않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편안하게 그리고 장거리 주행 즐겁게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존도 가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깔끔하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다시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신차 보증은 약 육천 킬로미터 정도 남은 차량입니다. 최고의 감가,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전국 어디를 그리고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만큼 빠른 출고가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카판다 채널에서는 무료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편안하게 추가 비용 없이 차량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가까이 계신 고객님들은 실차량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큼 더더욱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와 함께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면 그만큼 만족하시고 구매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차량 중에 고객님들이 좋아하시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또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